제가 오늘 소개할 영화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벤허입니다. 이 벤허는 1959년도에 상영된 영화라서 11개 부분에서 아카데미 상을 받았고 또 오랫동안 상영됐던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제가 1960년도 제가 고등학교 때 그 단체로 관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그 당시에 기억에 남는 장면은 마차 경기입니다. 마차 경기. 그리고 이 영화를 다시 보면서 마음에 와닿는 장면은 벤허가 복수심과 증오심에서 벗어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영화는 주 26년 로마의 지배 아래 있던 그때 그 유대 땅을 배경으로 합니다. 등장인물을 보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벤허, 주인공 벤허, 그리고 그 집안일을 돌보는 집사, 그리고 벤허 어머니, 그 집사의 딸인 에스터, 그리고 벤허의 여동생입니다. 벤허는 부유한 가정의 아들이고 그 에스터는 집사의 딸로서 벤허를 남몰래 사랑하는 그런 여인입니다. 그리고 메살라는 벤허의 어릴 적 친구이고 그는 로마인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살았으며 아주 도전적이고 자존심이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어릴 적 형제같이 지냈던 친구였었는데 고향을 떠나 있다가 어느 날 유대 땅에 부임해 오는 그런 새 총독의 군사령관이 돼서 돌아옵니다. 반가운 마음으로 친구를 만났지만은 예전의 메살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로마 황제를 따르는 추종하는 그런 기회주의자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메살라가 유대 땅의 그 질서를 유지하는 그런 임무를 받으면서 친구 간의 우정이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메살라는 벤허에게 부탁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로마를 상대로 음모를 꾸미는 그런 자들을 색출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벤허는 나는 동족을 배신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우정이 금이 가게 됩니다. 벤허와 메살라가 만나는 장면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우정이 금이 가게 되죠. 그리고 새로운 총독이 부임할 때 그 행렬을 집안 옥상에서 구경하던 벤허와 그의 여동생이 그 낡은 기와장이 떨어지는 바람에 그 총독이 말에서 떨어지는 그런 사고가 생깁니다. 단순한 사고지만은 메살라는 그거를 빌미로 그 가족을 체포합니다. 벤허는 사고였다고 말하면서 풀어달라고 애원했지만은 나도 애원했을 때 네가 안 들어줬다라고 하면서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결국 어머니와 동생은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고 또 벤허는 노예 신분으로 로마 전투선에 끌려가게 됩니다. 몇 개월 버티기도 힘든다는 그 전투선에서 3년 동안 있었는데 그것은 오직 복수의 일념으로 3년 동안 버텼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배는 해적선과 만나서 교전을 하게 되고 배가 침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함장인 아리우스라는 사람을 벤허가 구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리우스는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그 벤허를 죽은 자신의 친아들 대신 양자로 삼습니다. 그리고 벤허는 자기가 살았던 옛집을 4년 만에 다시 찾아옵니다. 그곳에서 에스더를 만나서 그 자기 어머니와 동생의 생사 여부를 묻습니다. 그러나 지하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만 있었을 뿐 아무도 그 여동생과 어머니의 생존을 아는 사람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벤허가 만약 내 가족이 죽었다면 메살라도 똑같은 고통을 맛보야 한다고 말하면서 다시금 복수를 다짐하게 됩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자기는 증오가 무엇인지 안다고 말하면서 메살라를 멀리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메살라는 내 감정이 살아있는 한 용서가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에스더는 벤허에게 지나간 일들을 마음에 품고 복수의 칼을 갈고 있다면 당신은 죽음의 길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와 벤허가 4년 만에 다시 만나는 장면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에스더가 한 말이 마음에 와닿는데, 만약에 옛일을 잊지 않고 계속 마음에 품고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다면 죽음의 길밖에 없다. 그러나 벤허의 말대로 감정이 살아있는 한 한이 맺힌 상처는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의 상처를 잊지 못하고 그 상처의 꽁무니를 쫓아가다가는 오히려 상처만 더 커질 뿐 결코 그 상처로부터 치유와 해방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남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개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준 상처는 우리가 기억하지 못해도 그러나 남들이 나에게 입힌 상처는 오래 기억합니다. 그리고 상처의 깊이가 클 경우에는 미움, 증오, 또 복수심 등 이런 사근이 남아서 평생을 따라다니며 괴롭히기도 합니다. 지금 이 영화 속에 벤허가 바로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오심이나 복수심을 품는 것은 자신이 상대방에 던지려고 하는 그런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다면 어떻게 됩니까? 화상을 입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용서는 상대방보다는 바로 나 자신을 위해서라는 것을 이 영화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터는 벤허에게 당신의 어머니와 여동생은 지하 감옥에서 죽었으니까 더 이상 찾지 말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벤허는 더 깊은 분노와 슬픔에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벤허는 메살라가 출전하는 그 마차 경기에 참전하게 됩니다. 그것은 오로지 복수를 위해서입니다. 메살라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벤허를 이기려 했지만은 결국 자기 마차에서 떨어져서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목숨이 경경에 달린 메살라에게 벤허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메살라가 벤허에게 당신의 너의 어머니와 여동생은 죽은 것이 아니라 나병에 걸려서 지금 나병 환자가 있는 계곡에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숨이 끊어져 가면서 벤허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The race is not over. 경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숨을 거두게 됩니다. 끝까지 용서를 빌지 않는 그 메살라의 그 강한 자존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복수를 한 벤허가 얻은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경기에서 승리하고 메살라가 죽음으로써 복수는 끝났지만은 메살라를 향한 그 증오심에서 해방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의 상처는 그대로 그의 가슴 속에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메살라도 벤허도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지도 못하고 또 용서받지도 못한 채로 메살라는 숨을 거두게 되고 또 벤허는 깊은 허탈감 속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용서받을 수가 없고 용서하지 않으면 과거의 상처로부터 해방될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 어머니와 여동생의 거처를 알게 된 벤허는 나병 환자 계곡으로 가서 그들을 목격하고 다시 분노와 절망감에 휩싸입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젊은 랍비가 원수를 사랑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나 벤허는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증오심은 점점 더 커갑니다. 에스더와 벤허가 대화하는 장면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에스더는 메살라를 닮아가고 있는 그 벤허를 보고 나는 예전에 유다 벤허를 잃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후 여동생이 죽어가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에스더는 벤허와 그의 어머니에게 그 젊은 랍비를 찾아가자고 합니다. 이제 단 하나의 구원의 길은 그 길밖에 없다고 생각한 벤허는 에스더의 말대로 그 기적을 행한다는 그 젊은 랍비를 찾아가게 되는데, 그러나 그 젊은 랍비는 이미 십자가형을 받고 골고다로 향하는 중이었습니다. 젊은 랍비는 결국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게 되고 그 죽음의 순간 천둥 번개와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 동굴에 있었던 그 어머니와 또 여동생이 나병에 치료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벤허는 그 젊은 랍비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십자가에 매달린 그 젊은 랍비의 그 목소리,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나는 그분의 목소리가 내 손에서 칼을 빼앗아 갔다라고 에스더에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기적으로 나병이 나은 어머니와 여동생과 이렇게 재회하면서 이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벤허의 가문은 그 친구의 배신으로서 한순간에 풍지박산이 난 것입니다. 벤허는 노예로 끌려갔고 또 자신의 어머니와 여동생은 지하 감옥에 갇혀서 생사조차 알지 못하는 그 벤허의 마음은 그야말로 끊어질 듯한 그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메살라를 향한 그 복수와 증오심으로 매일매일 가득 찬 나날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복수의 일념으로 증오심에 불타있는 벤허를 보고 메살라가 이렇게 말하죠. 당신의 모습이 당신이 증오하는 그 메살라처럼 똑같아졌다라고 안타까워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증오심 때문에 자기 자신의 그 모습이 복수의 대상과 똑같아진다는 것, 이 얼마나 무서운 무너짐입니까?
증오심은 우리 안에 평안이 깃들지 못하게 하는 깊은 늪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깊은 늪에 빠지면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그 증오의 늪에서 헤어날 수 있는 것은 용서뿐이라는 것을 이 영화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 성경의 말씀 중에서 가장 실천하기가 힘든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용서를 해야 하는 것은, 복수는 결국 뭐예요? 복수하는 사람을 복수의 대상과 똑같은 사람으로 만들고 상처받은 그 과거 속에 계속 머무르게 하지만은 용서한 사람에게는 과거의 응어리가 풀리고 또 과거의 상처와 증오심으로부터 해방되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 가운데 제가 받은 가장 큰 은혜는 벤허의 상처가 어떻게 치유되었나입니다. 벤허는 목숨을 잃었음에도 계속 방황의 늪에서 헤매던 벤허는 아무 잘못 없이 십자가에서 죽어간 그 젊은 랍비의 한마디, 그 용서의 한마디가 벤허의 마음속에 있던 그 복수의 칼을 내려놓게 했던 것입니다. 그 한마디가 오랫동안 증오심으로 꽉 쥐고 있었던 그 복수의 손을 펴게 한 것입니다. 그 용서의 한마디가 상처와 분노로 얼룩진 그 벤허의 마음을 녹였던 것입니다. 벤허는 마침내 자신을 오랫동안 괴롭혔던 그 복수와 증오라는 그 번뇌로부터 벗어나서 마음의 평안을 찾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그를 진정한 용서자로 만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오래전에 이런 표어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먼저 사랑, 먼저 용서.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을 인용해서 만든 표어인데, 우리가 사랑하되 먼저 사랑하고 우리가 용서하되 먼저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 같지만은 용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용서를 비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죠. 오늘 영화에서 보면 메살라가 그랬죠. The race is not over.
그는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끝까지 자존심을 잃지 않으려 했던 것입니다. 그는 벤허의 가정을 몰락하게 만든 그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한 것보다는 그의 자존심이 그 죄의 깨달음보다 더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용서를 빌지도 또 용서를 받지도 못한 채 그렇게 숨을 거둔 것입니다. 벤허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용서의 마음보다는 뭐예요? 증오의 마음이 더 크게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릴 적 친구 메살라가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용서를 하지 못하고 과거의 상처를 안은 채 허탈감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혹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있다면, 아니면 내가 상처를 준 사람이 있다면 찾아가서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제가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라고 손을 먼저 내밀면 그 손을 뿌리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용서만이, 그리고 용서자만이 과거의 상처와 증오로부터 해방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받은 상처로부터 치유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그 죽어가던 한 젊은 랍비의 그 한마디가 벤허를 진정한 용서자로 만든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말 한마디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용서자로, 진정한 용서자로 만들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상처 안에 갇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상처의 수렁에서 헤어날 수 있는 길은 복수를 해서 그 원수를 갚는 길이 아니라 용서만이 과거의 상처에서 해방되고 치유받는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진정한 용서자가 돼서 상처 속에 갇혀 있었던 번뇌로부터 벗어나고 그 상처로부터 치유받는 그런 은혜를 모두가 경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